유하! <laughs> 이나리우스 와퍼. 우와. <laughs> 나 사라졌어. 이 감튀는 롯데리아 양념감자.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. 버거킹 감자튀김은 그냥 그래요. 맛있어. 치즈스틱 완전 긴 거다. 그러니까 치즈스틱 맛있어요. 난 치즈스틱 좋아해. 안 나는 치즈스틱. 자, 두둥! 얘 먹어보도록 할게요. 사이즈는 제 두 손에 다 들어옵니다. 자, 베이컨 보이죠? 고기랑 양상추. 양상추가 이렇게 좀 썩어 보인다. <laughs> 크로마키 때문에 얘가 조금 썩어 보여. 진짜 커요, 여러분들. 먹어볼게요. 맛있어. 감자튀김 있어요. 해시브라운도 있다. 아직 씹지도 않았는데 리액션 왜요? 그 한 입에 있을 때 그 풍미. 아니 근데 9,500원? 이거 커서 그런가? 우와, 이렇게 보니까 맛있어 보여. 우와, 뭔가 맛있어 보인다. 그거 알아요? 뭐 어쩐가? 와우의 닭공당 길드원분들이 탈퇴래. 진짜예요? 망했다. 망했다. 여러분들 나가지 마요. 저 이거 얼음 깨고 곧 갈 건데. 못 깨잖아요. 반년 <laughs> 걸리잖아요. <laughs> 그럼 어쩔 수 없지. 잘 가라. 행복했었다. 배부르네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자, 너네 한 입씩 해, 얘들아. 자, 너도 먹고. 오, 얘 나 쳐다봤어. 조금 더 방송을 연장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또 왜 애들이 점점 세졌어.
여기서 잠깐 이 퀘스트를 깨려면 연결되어 있는 두 몹을 없애야 하는 이 닭공이는
어떡해. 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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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려.
나 제발, 제발. 물약 저기 있다. 물약한테 제발. 아니, 왜? 애들이 왜 안 끝나?
본체를 파괴합시다. 미니맵을 보세요.
아, 네. 본체를 파괴? 아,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였구나. 계속 나와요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얘인가? 얘? 얘인가? 와, 계속 공격하는 거.
준비가 안 됐.
아, 어떡해, 이거 뭐야! <laughs> 아니, 얘네 계속 나타난다. 얘다, 얘. 얘네. 얘다. 얘다, 얘다. 도망가, 도망가.
준비가 안 됐.
나처럼 징조를 본 건가?
아이리다.
네 실력을 증명해라. 그러면 답을 얻을 터이다.
그러면 답을 얻는다. 아이리다 무찌르기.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저 이거 공포증 있어요. 이거 줄. 와. 와, 뭐 어떻게 해야 될까? <laughs> 와, 안 통해, 안 통해. 와, 안 통한다. 안 통하는데? 어떻게 죽여야 되지? 처치에 가보자. 이제 좀 처치에 가보자. 아니, 이거 안 통해. 아, 얘를. 진짜 바보다, 바보.
아. 아. 와. 와. 와, 진짜. 얼마 안 남았어, 제발. 와, 진짜 강력해졌다. 와, 내가 처음에 가능하다니. 와. 혹시 방송 키기 전에 빨간물약 먹었나요? 아니요. 그때 먹었던 게 저의 빛을 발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행복해.